어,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의 인격에 대해 알 수 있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사랑, 은혜, 자비, 거룩하심 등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 택하신 백성을 끝까지 참고 이 기다리는 하나님의 기다리심이 있습니다. 어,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 죄와 교만으로 인해 몸이 더럽혀졌습니다. 그리고 에브라임은 음행을 하고 몸을 팔았습니다. 그들의 이러한 음란한 마음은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여호와를 찾아도 만나지 못합니다. 오늘 호세아는 이런 우상숭배를 철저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보시면은 그들이 온갖 행실이 그러하니 하나님께로 되돌아가지 못한다. 음란한 생각이 그들 속에 가득 차서 주님을 알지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이 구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끊임없는 불순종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철저히 무시하고 타락을 해서 이방신을 따라갑니다. 결국에 하나님의 이 진노를 일으킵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죄를 짓도록 유도한 이 지도자, 이 제사장들로부터 떠나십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이 주신 이 부요함으로 이 교만해진 이스라엘 백성을 떠나십니다. 육 절에 보시면은 양떼와 소떼를 몰고 주님을 찾아 나선다 하여도 주님께서 이미 그들에게서 떠나셨으니 그들이 주님을 만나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은 그들이 아무리 많은 양떼와 이 소떼를 몰고 와서 하나님을 찾을지라도 이 교만하고 음란한 그들의 제사를 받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죄와 교만으로 가득 찬 이 백성에게 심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존재는 어느 곳에 가든지 이 안전한 지대가 없습니다. 본문 팔 절에도 보시면 기브아에서 전쟁을 알리는 나팔을 불어라. 라마에서도 비상 나팔을 불어라. 벳아웬에서도 전쟁이 터졌다고 경보를 알려라. 베냐민아, 적군이 네 뒤를 쫓는다. 이 기브아, 라마, 벳아웬은 이스라엘 땅 중에서도 이 지리적으로 이 적의 침략을 잘 받지 않고 매우 튼튼하게 건설된 안전한 도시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 십 절에서도 이 유다의 통치자들은 경계선을 범하는 자들이니 내가 그들 위에 나의 분노를 물처럼 쏟아 부을 것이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이 도시의 경계선을 자기 멋대로 옮기고 헛된 우상을 쫓아갈 때 이 도시들은 끔찍한 이 전쟁에 휘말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유다와 이스라엘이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을 만큼 철저히 파괴할 것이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심판을 받아 억압을 당하고 짓밟히고 좀으로 썩이는 것으로 치며 사자처럼 물어다가 갈기갈기 찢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에서도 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면 이 엄청난 실망과 분노를 자아냅니다. 하물며 이 하나님이 선택하시는 가장 사랑하는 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배신을 한다면 하나님의 마음은 무너질 것입니다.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전지전능하십니다. 말씀으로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 그분이 가장 사랑하는 백성에게 이 배신을 당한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도저히 우리의 상식으로 이해가 안 되는 하나님의 속성이 나타납니다. 바로 백성이 회개하고 돌아올 때까지 끝까지 기다리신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임하는 동시에 하나님께서 기다리심도 함께 있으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고난 중에 있을 때 백성들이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구하기를 바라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고 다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을 하나님은 기다리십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의 이 신실한 약속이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죄 때문에 고난과 고통을 당할 때 마음을 돌이켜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이 거룩한 빛이 죄의 모든 어둠을 몰아내고 다시 빛의 자녀로 주님의 자녀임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음란하고 타락한 백성이 진노로 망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은 이 자녀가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기다리십니다. 자기 백성, 자기 자녀가 돌아올 때까지 끝까지 하나님은 기다리십니다. 마지막 십오 절에 보시면은 그들이 지은 죄를 다 뉘우치고 나를 찾을 때까지 기다리겠다.
어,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예수님의 탕자의 비유가 떠올랐습니다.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자기 멋대로 허랑방탕하게 살던 이 탕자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는 아버지 심정. 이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이 아들은 죽었다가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다. 오늘 하나님의 그 기다리시는 마음을 알고 하나님을 찾고 바라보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어떤 죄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다시 신실한 마음으로 예배와 찬양을 드리는 진실한 순종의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